혹시 요즘 하는 일이 잘 안 풀리고 돈이 손에 잡히지 않아 답답하신가요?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데도 묘하게 돈이 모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정말 열심히 하는데도 계속 뭔가 막히는 것 같고 자꾸 일이 어그러지는 느낌, 혹시 여러분도 이런 상황이신가요? 많은 사람들이 나는 원래 운이 없나 봐 하면서 자신의 현실을 운명처럼 받아들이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타고난 운명은 바꿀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흐르는 운은 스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흐르는 운, 즉 현재의 기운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 바로 풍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평생 모르고 지나쳤을 돈이 새는 집의 공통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자들이 절대 집안에 두지 않는 물건, 반드시 실천하는 주방 비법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 후반부에서는 부자들만 알고 몰래 실천하는 재물운 꿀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꼭 시청해 주세요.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재물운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작은 클릭이지만 여러분의 금전운을 여는 첫 번째 행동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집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이 어딜까요? 대부분 거실, 침실을 떠올리시겠지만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곳은 바로 현관과 주방입니다. 특히 주방은 재물운과 건강운을 동시에 관장하는 공간이에요. 주방은 물, 불, 칼, 식재료 등 다양한 기운이 매일 부딪히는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물의 기운음과 불의 기운양이 가장 강하게 충돌하는 공간이죠. 이 두 기운의 조화가 잘 맞으면 집안에 좋은 일이 생기고 돈도 술술 들어오지만 이 균형이 무너지면 가족 간의 갈등, 건강 악화, 금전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주방이 지저분하다면 그 집은 돈이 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주방 정리 안 한 채 며칠씩 방치하고 계신가요? 지금 영상 끝나자마자 바로 정리하셔야 합니다. 혹시 칼을 식기 건조대에 올려두거나 아무 데나 꽂아두진 않으신가요? 칼은 재물운을 자르는 물건입니다. 칼날이 밖으로 보이면 가족 간의 사이도 잘리게 되고 내 금전운도 칼에 잘려나가는 기운을 불러옵니다. 칼은 반드시 칼꽂이에 보관해야 하고 칼끝이 반드시 아래로 가도록 꽂아야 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팁! 칼은 물기를 완전히 닦고 말린 뒤 꽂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녹슨 칼은 풍수에서 가장 나쁜 기운을 부르는 물건이에요. 녹슨 칼은 귀신을 불러들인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녹슨 칼을 집안에 둔다는 건 나쁜 기운을 집에 가둬두는 것과 같습니다.
혹시 지금 집에 녹슨 칼, 가위, 포크 같은 날카로운 물건이 있다면 바로 버리세요. 이건 진짜 운을 자르는 위험 신호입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실까요? 작은 클릭이지만 여러분의 재물운을 크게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약을 식탁 위에 두고 드시나요? 혹은 건강보조제를 한가득 올려두진 않으셨나요? 식탁은 가족이 모여 건강을 키우는 공간이에요. 이곳에 약이 올려져 있다는 건 우리 가족이 병을 달고 사는 기운을 심어두는 것과 같습니다. 약은 반드시 서랍, 수납장처럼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두세요. 약 먹는 시간 잊을까봐 올려놨어요 라고 하시죠? 그럴 땐 핸드폰 알람을 맞추는 습관을 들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이 우리 가족의 건강운을 지킬 수 있어요. 혹시 금이 간 그릇, 깨진 그릇, 쬐끔 빠진 밥그릇 그냥 쓰고 계신가요? 이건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풍수에서 깨진 그릇, 금 간 그릇은 재물운을 흐트러뜨리는 대표적인 물건이에요. 밥그릇은 사람의 성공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릇이 깨지면 성공도 깨어지는 법입니다. 밥그릇, 국그릇은 되도록 흰색 또는 고급스러운 것을 사용하세요. 설거지를 할 때도 다 씻은 그릇은 엎어두지 말고 바로 물기를 닦아서 세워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지가 탈까봐 행주로 덮어두는 것도 좋지 않아요. 깨끗이 씻고 물기를 닦고 잘 보이게 정리하는 것. 이게 금전운을 다시 살리는 행동입니다. 혹시 주방 가스렌지 고장난 채로 쓰시나요? 불은 돈입니다. 불이 꺼지면 돈도 멈춥니다. 더러운 화구, 기름때가 낀 가스렌지는 금전운을 빠져나가게 하는 통로예요. 불은 항상 깨끗이 닦아 두셔야 하고 냉장고, 전자제품이 고장났다면 바로바로 수리하세요. 설거지 더미 쌓아두는 것? 이건 재물운을 차단하는 최악의 습관입니다. 설거지, 음식물 쓰레기, 기름때를 쌓아두면 나쁜 기운이 머무릅니다. 식탁 배치도 정말 중요합니다. 식탁은 벽에서 최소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뜨려서 배치하세요. 벽에 딱 붙이면 기운이 막히고 재물운이 흐르지 않습니다. 식탁 재질은 나무가 가장 좋고 유리 식탁, 대리석 식탁은 금전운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식탁 위에는 달력, 시계, 지갑을 올려두지 마세요. 지갑은 금의 기운, 주방은 불의 기운이 충돌하는 공간입니다. 그걸 모르고 지갑을 식탁 위에 올려두면 돈 나가는 일이 꼬리를 물고 이어질 수도 있어요. 싱크대와 가스렌지가 붙어 있는 구조 정말 안 좋습니다. 이럴 땐 작은 관엽식물을 꼭 두세요. 식물이 기운을 중화해 줍니다. 가스렌지와 냉장고도 거리를 두세요. 불과 얼음, 뜨거움과 차가움이 붙어 있으면 재물운이 빠져나가는 구조가 됩니다.
공간이 좁으면 가림막이나 관엽식물이라도 두시면 기운을 막을 수 있어요. 그리고 쓰레기통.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쓰레기통은 가능한 주방 밖에 두세요. 주방에 둬야 할 경우 뚜껑이 꼭 있는 쓰레기통을 사용하세요. 쓰레기는 오래 두지 말고 자주 비우세요. 쓰레기통이 더러워졌다면 바로 닦아주세요. 이 작은 습관이 내 재물운을 지키는 강력한 행동입니다. 부자들은 절대 주방을 방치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몰래 실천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단지 두기. 주방에 꿀을 두면 재물운이 확 살아납니다. 특히 황금빛 꿀을 투명한 용기에 담아서 햇빛 잘 드는 곳, 남쪽, 높은 곳에 두세요. 밑에 빨간 천이나 종이를 깔아두면 효과가 두 배입니다. 꿀의 양은 상관없지만 항상 충분히 채워두는 게 좋아요. 북쪽 습한 곳에 두면 오히려 기운이 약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두 번째, 쌀통 관리. 쌀은 재물의 상징입니다. 쌀은 황토 항아리에 보관하는 게 최고입니다. 없으면 쌀통도 괜찮지만 나무 쌀통은 금지입니다. 쌀통에는 고추, 마늘, 소금을 함께 넣어두면 벌레도 막고 재물운도 살릴 수 있어요. 쌀통은 집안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세요. 베란다에 두는 건 절대 안 됩니다. 베란다는 집 밖이기 때문에 마치 내 금고를 집 밖에 둔 것과 똑같은 상황이에요. 여러분, 오늘 들으신 내용 작지만 정말 강력한 비법들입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내 운명을 바꿉니다. 지금 당장 주방을 한 바퀴 둘러보시고 가난한 집 물건들은 싹 치우세요. 좋은 기운은 청결하고 따뜻한 주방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가족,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분들의 재물운도 함께 열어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재물운과 건강운이 활짝 열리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